드디어 13월의 월급이라고 불리는 연말정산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만 믿다가는 내 소중한 환급금 다 놓칩니다. 복잡한 거 다 빼고 내가 직접 챙기지 않으면 놓치는 핵심 내용만 알려드릴게요. 연말정산할 때 가장 많이 놓치는 게 인적공제입니다. 본인과 부양가족 한 명당 150만 원씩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어서 체감되는 절세 효과가 꽤나 큰데요. 많은 분이 배우자나 은퇴한 부모님, 자녀만 생각하시는데 범위가 훨씬 넓습니다. 아직 돈을 안 버는 형제, 자매도 가능하고요. 조부모님, 처남, 처제와 시동생, 시누이까지도 나이와 소득 요건만 맞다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다르더라도 가능하고요. 맞벌이 부부라서 자녀를 누구에게 등록할지, 형제 중 누가 부모님을 등록해야 할지 고민된다면 소득이 더 높은 사람에게 몰아주는 게 절세 효과가 큽니다. 부양가족을 등록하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정리해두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자녀 세액공제인데요. 올해부터 10만 원이 더 올랐습니다. 만 8세 이상, 만 20세 이하 자녀라면 첫째는 25만 원, 둘째는 30만 원, 셋째부터는 40만 원씩 내야 할 세금에서 바로 깎아줘요. 앞에서 설명한 인적공제는 세금을 매기는 금액을 낮춰준다면 자녀 세액공제는 내야 할 세금 자체를 줄여줍니다. 자녀가 태어나서 만 20세까지는 인적공제를 받음과 동시에 만 8세부터는 자녀 세액공제까지 추가로 더 받는 구조라서 혜택이 꽤나 크죠. 추가로 올해 아이를 출산하거나 입양한 분들이라면 첫 해에 한해서 첫째는 30만 원, 둘째는 50만 원, 셋째부터는 70만 원을 공제해주니까요. 꼭 챙겨주세요. 마찬가지로 부부 중 소득이 높은 쪽으로 몰아주는 게 유리하고 부양가족 등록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신혼부부를 위한 혼인세액공제입니다. 해당 연도에 혼인신고를 한 부부라면 부부 각각 50만 원씩 총 100만 원까지 세금을 깎아주는데요. 24년부터 26년까지 3년 동안만 한시적으로 운영되고요. 생애 딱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이라 대상자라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혼인관계 증명서만 회사에 제출하면 되기 때문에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하죠. 다음은 의료비와 교육비 세액공제입니다. 이 두 가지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만 믿었다가는 가장 많이 빠지는 항목인데요. 먼저 의료비는 영세한 동네 병원이나 의원에서는 자료 제출이 늦거나 누락되는 경우가 있어 내역이 빠지기 쉽고요. 안경, 렌즈, 보청기 같은 항목도 공제 대상이지만 판매점에서 직접 등록하지 않으면 조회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난임 시술비나 미숙아 치료비는 공제율이 훨씬 높지만 사생활 보호 때문에 시스템상에서는 일반 진료와 구분 없이 적용돼 손해를 볼 수 있어요. 교육비도 마찬가지인데요. 미취학 아동 학원비, 방과 후 수업용 도서, 교복 등은 증빙 서류를 따로 챙기지 않으면 공제에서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간소화 서비스에서 의료비와 교육비는 조회한 뒤 누락된 내역이 있다면 병원이나 학원 등에서 연말정산용 영수증을 발급받아 회사에 제출하시면 돼요.
다음은 중소기업 취업자 세액공제입니다. 이 제도는 대상인데도 몰라서 아예 신청을 안 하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 근로자라면 최대 5년 동안 소득세의 90%를 감면받을 수 있고요. 특히 군필자는 복무기간만큼 나이 기준을 늘려줘서 최대 만 40세까지도 청년 혜택을 똑같이 누릴 수 있죠. 여기에 고령자, 장애인, 경력단절 근로자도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70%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회사 규모가 작거나 인사팀이 없는 경우 이런 제도가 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는 경우도 많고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도 신규 입사자는 누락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중소기업에 해당된다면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신청서를 직접 작성해서 회사에 제출하셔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월세 세액공제입니다. 연간 총급여 8천만 원 이하의 무주택자라면 1년 동안 낸 월세를 최대 17%까지 돌려받을 수 있어요. 전용면적 25.7평 이하 또는 기준시가 4억 원 이하 주택이라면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고시원까지 모두 대상이 됩니다. LH나 SH 같은 공공임대주택은 간소화 서비스에 자동으로 조회되는 경우가 많지만 개인 집주인과 계약한 월세는 자동 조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챙겨주셔야 하는데요. 주민등록등본, 임대차 계약서 사본, 월세 납입 증빙을 준비해서 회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집주인이 싫어할까봐 망설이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월세 세액공제는 집주인 동의가 필요 없습니다. 다만 임대차 계약서와 주민등록등본의 주소가 일치해야 하기 때문에 전입신고가 되어 있지 않다면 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은 기부금입니다. 기부금은 보통 낸 금액의 15%를 세금에서 공제받을 수 있고 1,000만 원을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는 30%까지 공제받을 수 있어요. 고향사랑 기부금은 10만 원 이하까지는 무려 100% 세액공제가 되죠. 고향사랑 기부금처럼 공공기관을 통해 낸 기부금은 간소화 서비스에 자동으로 조회되는 경우가 많지만 종교단체나 소규모 시민단체에 낸 기부금은 조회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기부금을 낸 단체에 연락해서 기부금 영수증과 고유번호증 사본을 받아서 제출해 주시면 돼요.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기부금은 이월 공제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올해 한도를 넘겨 공제를 다 못 받았더라도 앞으로 10년간 다음 해로 넘겨서 계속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중간에 회사로 옮겼다면 전 직장에서 받은 기부금 명세서를 꼭 챙겨두셔야 다음 연말정산에서도 이어서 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올해 연말정산 준비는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내년에 더 큰 금액을 환급받기 위해서는 연말정산의 핵심인 카드 공제를 미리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별도의 영상으로 준비해두었으니 확인해주세요. 매일 사용하는 카드, 카드사가 너무 많아 혜택 비교하기도 힘들고 캐시백 몰라서 손해보면 억울하잖아요. 아정당은 전 카드사 모든 혜택과 정보를 한 곳에서 비교하고 최대 39만 원 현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1분 안에 바로 신청 가능해서 정말 시간 아낄 수 있어요. 이렇게 놓치면 아까운 카드 혜택만큼 생활 곳곳에 가만히 두면 손해보는 지원금 148만 원. 365일 24시간 1833-3504 아정당으로 전화 한 통이면 설치 당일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 TV 최대 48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30만 원까지 받아가실 수 있고 아이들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하고요. 아정당 모바일에서는 최대 지원금 받고 최신 휴대폰까지 구매할 수 있어요. 추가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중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100% 보장 가능하고요. 마음에 안 들면 전액 환불 가능한 보장이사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정당 통해 제휴몰 클릭만 해도 최대 8.4%포인트 적립받을 수 있고 최대 10만 포인트까지 100% 당첨 가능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요. 놓치지 말고 챙겨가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